앞으로는 거동이 불편하거나 치매이신 어르신들이 직접 병원으로 가지 않고 자택에서 진료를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장기요양 재택의료서비스 덕분입니다. 장기요양 재택의료서비스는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사업으로서 대구에서는 북구청과 수성구청이 올해 1월부터 12월 31일까지 이 사업을 시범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시범사업은 거동이 불편해 의료기관을 방문하기 어려운 1등급에서 5등급의 요양등급 수급자와 인지등급을 포함한 장기요양 수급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의사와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환자의 집으로 찾아가서 진료와 처방 그리고 돌봄 서비스까지 제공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저희가 방문을 해서 이제 뭐 혈압이랑 당뇨랑 아니면 욕창 관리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뭐 사회복지사랑 간호사랑 의료진이 와서 직접 확인을 해서 저희가 관리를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기요양 재택의료 시범사업이라는 거는 거동 불편자를 대상으로 하는데요. 수급자분들은 심폐기능 저하라든지 그다음에 영양 불균형, 호흡기 질환 등으로 인해 의료 요구도가 굉장히 높지만 거동 불편으로 인해서 의료시설 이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비용이 비싼 요양병원 등을 이용하는데요. 지역사회 거주 상태에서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이 사업의 취지이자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27년까지 전국 시군구에 재택의료센터를 확대하여 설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의 어르신들이 자택에서 의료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확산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DBS 대구동아방송 김은정입니다.